어느 날 나는 흔한 여고생의 뻘짓 영상을 보게 되었다. 근데 문득 생각나는 거 있지. 이거 수학적으로 구하면 어떻게 될까? 그 순간 나는 유튜브 각을 바로 생각하고 재빨리 영상을 찍게 되었다. 지렸는데 나? 먼저 나의 손 크기를 재었다. 음, 이렇게 하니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는구만. 그러고 나서 나의 손 크기로 칠판의 가로 길이를 구했다. 총 하니 가로는 스물한 번, 세로는 일곱 번. 즉 칠판의 길이는 가로 삼백십오 센티미터, 세로 백오 센티미터가 되었다. 나의 막노동을 두 배속과 함께 지켜봐보자. 흠, 세로와 가로 길이를 정했으니까 이제 중간 길이를 정해야겠지. 음, 중간을 정해보니 삼백십오에 딱 반인 백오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다. 그리고 그 흔한 여고생들의 뻘짓을 따라해보았다. 일단 칠판의 길이는 모든 학교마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나의 우리 학교에 있는 칠판으로 하였다. 반을 잘라보니 육십 센티미터. 그러면 반지름은 육십이 아닌 삼십이겠지. 그러면 이 파이 알로 대입해서 한다면 원의 둘레를 구할 수 있어. 즉, 즉 사십오 센티미터가 나올 것이다. 음, 가만 보아하니 잠깐만, 저거 구십 센티미터 제곱이라 쓴 것 같은데 잘못 쓴 거 아닌가? 흠, 이제 원의 둘레를 구했으니 원의 꽃, 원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. 음, 파이 알 제곱을 써보니 삼십 제곱 곱하기 삼이 나왔다. 그러면 구백 곱하기 삼이니까 이천칠백이겠지. 그리고 이 이천칠백을 나누기 이로 한다면 천삼백오십이다. 원의 넓이는 천삼백오십. 지렸다. 예. 별것도 아닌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